헌법 정신과 국가 정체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 내용은, 우선 이 헌법 정신은 잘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은 제일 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가장 중요한 조문입니다. 이것은 결국에는 자유민주주의를 이제 표상하는 것입니다. 헌법도 십 조에 하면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고 기본적 인권은 보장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헌법 제삼 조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 밑에 사 조에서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정책을 수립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 개 조문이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이고 바로 국가 정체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자유민주주의의 핵심적 요소는 그래서 그걸 보면은 기본적 인권의 존중, 권력분립, 의회제도, 복수정당제도, 선거제도, 사유재산과 시장경제를 골간으로 하고, 이것이 보장되는 길은 바로 사법권 독립에 의해서 보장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사법권 독립이 보장되지 않으면 이것이 모두 유명무실, 형해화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대통령은 이러한 헌법을 준수하는 것이 헌법 육십육 조와 육십구 조에 의해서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선서할 때, 대통령 취임할 때 이와 같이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한다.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 증진, 즉 인권 옹호를 하고 또 평화적인 통일을 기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이러한 의무를 중대하게 위반하면 바로 탄핵 사유가 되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에 대한 탄핵 사유에서 나왔던 결정입니다. 그럼 우선 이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과 국가 정체성에 있어서 이 헌법 삼 조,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이라는 규정이 이 국민들에게 이게 인지가 안 돼요. 이 대한민국의 최고 지도자급에 있다는 사람조차도 여기에 대한 생각이 없습니다. 바로 엊그저께, 어저께 김종인 씨가 태영호 어, 강남갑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를 이건 국가적인 망신이고 이 태영호는 대한민국에 뿌리가 없는 사람이다 했습니다.
저는 공천 뭐 가부에 대해서는 말하고 싶지 않고 말할 자격도 없고, 그분이 과연 강남구에 얼마나 잘 알고 소통이 안 되고 그런 의미에서 적합치 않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건 어떨지 모르겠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사람은 대한민국에 뿌리가 없다 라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김종인 씨는 대한민국이라는 것은 바로 군사분계선 이남, 남한만을 얘기한 것이다. 이렇게 밖에 볼 수가 없죠. 남한의 뿌리가 없다. 그러니까 이 태영호가 북한의 뭐 평양인가 어디서 태어난 건 그건 뿌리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건 중대한 헌법 삼 조 대한민국의 정체성에 대한 의식 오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참으로 중대한 개탄한 사항이고, 이것은 비단 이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그 문재인 대통령도 똑같아요. 문재인 대통령도 이천십팔 년 이, 어, 여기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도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일일 남북 정상회담 준비위원회 이 차 회의 시 어떻게 얘기했느냐. 남북이 함께 살든 따로 살든 서로 간섭하지 않고 서로 피해주지 않고 함께 번영하며 평화롭게 살 수 있게 만들어야 한다 라고 얘기했어요. 이것이 별로 이 말이 언론에 이렇게 주목을 안 받고 있는데 이것은 명백한 헌법 위반입니다. 우선 헌법 삼 조에 의하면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대한민국의 북한도 당연히 대한민국의 영토이고 또 헌법 사 조에 의하면 통일을 해야 될 실지입니다. 실지. 그러니까 북한에 있는 정권과 우리가 영원히 같이 갈 수가 없는 것이다 이것이죠. 이것은 바로 천구백사십구 년 팔월 십오일 제일 차 독립기념일, 지금 이제 광복절이라고 그러는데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헌법이 제정되고 건국되고 바로 제, 그 이듬해인 천구백사십구 년 팔월 십오일 제일 차 독립기념일에 국민에게 표를, 어, 응모를 했더니 그때 나온 것이 바로 한 번 뭉쳐 민국수립, 다시 뭉쳐 실지회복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어디까지나 우리가 회복해야 할 실지지 거기에 있는 북한 정권과 문재인 씨가 말하는 이 대한민국 남한의 정권이 함께 가야 할, 평화롭기만 하면 영구히 같이 가야 할 그런 것이 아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중대한 헌법 위반이다. 또 더 나아가서 그해 구월 십구일 날 평양에서 태극기 없이 인공기와 한반도기만 휘날리는 가운데 십오만 평양 시민들 앞에서 스스로를 남쪽 대통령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중대한 무슨 대한민국 대통령부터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은 헌법 육십오 조, 육십육 조, 육십구 조 위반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래서 이제 바로 또 개헌도 이 사람들이 했다가 안 되니까 실질적인 개헌을 해버렸어요. 바로 초중등 역사교과서에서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버렸고, 대한민국 건국을, 건국을 대한민국 정부 수립으로 바꿔버렸고, 대한민국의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 그것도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 사람들은 머리가 전부 완전히 깨끗한 백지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어린이들에게 이러한 교육을 주입을 시킨다면 이게 바로 헌법의 정체성이 모도가 되는 것이고 헌법이 개정된 것과 뭐가 다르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한변에서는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헌법 소원을 제기했는데 아직도 헌법재판소는 묵묵부답으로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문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팔월 십오일 그 지금 국회의원이죠. 손혜원 씨의 아버지라는 사람 손용우, 이 사람 바로 남로당 사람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 건국 훈장을 줬습니다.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을 부정한 사람에게 대한민국 건국에 대한 훈장을 줄 수 있다는 것인지 잘못된 것이고, 또한 대한민국의 총뿌리를 돌렸던 김원봉이를 바로 대한민국 국군 창설의 뿌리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참으로 이 개탄하지 않을 수 없는 이러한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과 국가 정체성을 완전히 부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그러니까 이 현 문재인 정권에 있어서는 북한 인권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북한 주민의 인권은 철저히 외면을 당해가지고 이천십육 년 지금으로부터 사 년 전 삼월 삼일 날 북한 인권법이 제정됐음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사문화가 돼 있고 북한인권재단은 출범조차 못하고 있고, 그것이 바로 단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바로 작년 십일월 칠일 날 십일월 이일 동해 엔엘엘을 통해서 넘어온 북한 선원들, 분명히 이 사람들은 귀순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의 눈을 안대로 가리고 두 손을 포송을 하고 이래서 판문점을 통해서 북한으로 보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디가 가는 줄도 몰랐다가 바로 판문점에서 인계되는 것을 안대를 풀고 북한 병사가 자기들을 노려보는 걸 보고 바로 그 자리에서 펄썩 주저앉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완전히 헌법, 법률 및 우리나라도 가입한 유엔 고문 방지 협약을 심각하게 위반한 대한민국 초유의 중대한 인권 침해 및 자국민 보호 의무 위반으로서 이것은 마땅히 철저히 규명을 해서 이 현재 청와대 컨트롤 타워라는 막연한 표현만 하고 있는데 과연 이 대통령이 어떻게 관여했는지도 이 부분도 수사가 돼야 할 부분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래서 이와 같이 헌법 정신과 정체성이 지금 뿌리부터 지금 흔들리고 있고, 이제 다음에는 이 법치주의가 지금 어떻게 흔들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면은 이 법치주의는 결국에서는 법정에서 실현이 됩니다. 그러려면 사법권이 독립이 돼야 되는데 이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 일 대한민국 사법부 칠십 주년 기념식에 참석을 해서 김명수 대법원장 앞에 서놓고 사법농단을 철저히 규명하고 훈시를 했어요. 이 대법원장은 완전히 뭐 복무, 복종하는 자세로 사법농단 철저히 규명하겠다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유례 없이 현직 판사들 백여 명들을 검찰청 검사들을 먼지털이식으로 샅샅이 조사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완전히 사법부가 초토화가 된 겁니다. 이렇게 되니 어떻게 법관들이 양심을 가지고 독립해서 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현직 판사들이 사법농단, 재판거래 해가지고 기소가 됐는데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제 그것이 전부 무죄 판결로 나오기 시작했고, 또 드루킹 김경수 경남지사에 대해서 선거법 위반 등으로 해서 법정 구속을 했던 성창호 판사도 또 사법농단 이 제목으로 기소가 됐다가 또 최근에 무죄가 됐는데, 이 김경수에 대한 드루킹 판결은 계속 판결 선고가 지금 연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국민주권주의에 있어서는 바로 그 실현하는 길이 어떤 거겠습니까? 바로 선거권 행사인데, 이 선거권 행사에 중대한 관건이 개입되고 있다는 의혹이 있는 사건인데 이것이 아직 사법부에서 규명되고 있지 않다는 점이죠. 그 밖에도 문재인 대통령은 실정법을 어기고, 왜 어겼느냐? 검찰청법 팔 조에 의하면은 구체적인 사건은 법무부 장관만이 검찰총장에게 해서 검찰총장이 구체적인 사건을 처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라고 해서 구체적인 사건은 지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즉 대통령이 하고 싶으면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그럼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을 통해서 해야 되는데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했어요. 취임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방산비리 척결을 지시하면서 항공우주산업 수사해라. 그런데 뭐 뿌리 뽑으라 했는데 무죄 선고가 나왔어요. 또 박찬주 이거 뭐 갑질이다. 무혐의, 무죄, 뇌물죄 무죄가 났습니다. 또 강원랜드 채용비리 의혹 엄정히 규명하라. 뭐 해가지고 이 년 동안이나 뭐 권성동 뭐 국회의원인데도 다 무죄 받았어요. 또 인도 출장 중에 특별히 지시해가지고 촛불 집회 계엄령 문건 또 하라고 그래가지고 군 수사단이 구십 곳을 압수수색하고 이백사 명을 조사했지만 전원 무혐의, 무죄 처분이 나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바로 이재수 전 육군 중장도 수갑을 채워서 조사를 하는 그 모욕적인 행동 때문에 바로 투신을 한 그런 비극도 생겼었습니다. 이렇게 대통령이 직접 법을 어겨서 수사 지시를 하고 이로 인해서 이러한 인권 침해가 되고 있는 것은 중대한 법치 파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 밖에도 대통령이 대법관과 헌법재판관 임명에 있어서 특정 성향의 법관들, 무슨 무슨 법학계다, 뭐 무슨 문교계다, 이런 출신들이 많이 대거로 임명되고 있고, 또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 절차에 있어서도 아예 청문 보고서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국무총리, 장관 이런 사람들은 수를 헤아리기도 어렵습니다. 뭐 이십사 명인가 이렇게 되는데, 저는 그거보다 중요한 것이 헌법재판관 임명에 있어서 이 헌법재판관은 바로 어떻게 됩니까? 국회에서 추천하는 것이 있고 대법원에서 추천하는 것이 있고 대통령이 추천하는 게 있습니다. 결국에는 대통령, 국회, 대법원의 삼자의 합동행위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 이 국회의 청문보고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대통령이 임명한, 그래서 현재 헌법재판관이 네 명이나 그런 사람이 지금 구성을 해서 헌법재판을 하고 있으니까 그 신뢰성에 있어서 우리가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죠. 문재인 대통령은 나아가서 작년 구월 구일 그 파렴치범이죠. 조국이를 그 법무의 수장인 법무장관이 임명을 했어요.
바로 엊그저께 미 국무부는 말이죠, 인권보고서에서 대한민국의 가장 최대의 부패 사례 하나로 바로 조국 법무장관의 비리 혐의를 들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어? 법에 앞장서야 할 법무장관에 임명을 해서 국민의 법치주의를 완전히 모욕을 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또 근거 없이 일 플러스 사인지 사 플러스 일인지 법적 근거 없는 야합체를 만들어가지고 공직선거법 강행 처리해서 공수처법을 제정했고 검경수사권 조정법을 또 제정했습니다. 완전히 이건 권력분립, 삼권분립과 법치주의를 지금 어기고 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죠. 더 나아가서 이것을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 이하 양심 있고 양심 있는 법조인들이 수사를 하니까 이 추미애 법무장관을 임명을 해가지고 일 차 검찰 대학살, 이 차 검찰 수사, 아, 인사를 통해가지고 완전히 또 법, 검찰 조직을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이래가지고 그 담당했던 검사들을 전부 위압 집산을 시켜가지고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서도 어, 윤석열 총장이나 또 소신 있는 검사들이 일월 이십삼일 날 조국 아들 인턴 증명서 허위 발급한 현재 있어요. 청와대 최강욱 비서관을 기소했고 또 울산 선거공작 관련자 열세 명을 기소했고 또 삼십일 날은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을 소환조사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저희 한변에서는 이 동아일보를 통해서 공개된 열세 명에 대한 공소장을 보면은 이 청와대 여덟 군데의 비서실 조직이 아주 일사불란하게 움직여가지고 송철호 울산시장의 당선을 위해서 선거 공작이라든지 여러 가지 한 것이 드러나고 이것은 문재인 대통령을 빼놓고는 설명이 되지 않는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및 직권남용으로 이월 이십일 형사고발을 했고 대검에 했고 바로 대검에서는 그것을 서울중앙지검에 이첩을 해서 바로 엊그저께 보도가 난 대로 이월 이십오일자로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이 부에서 현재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검찰에서는 사 일오 총선 이후에 하겠다라는 것이 아마 방침인 모양인데 저희는 거기에 대해서 강력하게 반대를 했습니다. 이것은 정치적인 사건이 아니고 순수한 범죄 사건이다. 그리고 이것은 더군다나 선거에 개입한 의혹이 뚜렷한 사건이기 때문에 사 일오 총선의 관건 개입을 막기 위해서도 더욱더 조급 시급하게 바로 착수를 해야 된다. 대한 촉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서 안타까운 것은, 그래서 우리들이 이 사 일오 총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사 일오 총선에서야말로 대한민국의 헌법 제일 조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권력은 바로 국민으로부터 나오지 않습니까? 이 국민이 나오는 거, 모든 대한, 세계적인 법학자들이 하는 얘기가 가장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주권자, 주권자의 날을 실감하는 날은 바로 선거입니다. 바로 오늘 사월 십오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 대한민국의 애국 시민들이 사 일오 총선에 집중을 해가지고 신성한 주권을 행사해야 되는데, 최근에 말이죠, 삼월 육일 날 여야 의원 백사십팔 명이 국민 발안제 도입을 골간으로 하는 헌법 개정안을 발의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대통령과 국회에서만이 발의할 수 있는데 백만 명이 참여하면은 국민도 발언을 할 수 있다 해가지고 김무성 뭐 이런 야, 여당, 야당 뭐 미래통합당 국회의원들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백사십팔 명, 그러니까 재적 과반수가 되죠. 이 사람들이 삼월 육일 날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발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몰라 취지가 어떻게 옳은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근데 취지도 저는 옳지가 않다고 봐요. 백만 명 이상이 할 수 있다면요, 누구든지 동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시죠. 민노총 백만 됩니다. 한노총 백만 돼요. 이 사람들 백만 동원하면 금방이에요. 그럼 끝없이 헌법 발의하고 말이죠. 그거 가지고 대한민국 정신없습니다. 이 팔십칠 년 헌법, 사실은 천구백팔십 년 헌법이 뭐 그렇게 잘못된 게 없지 않습니까? 뭐 제왕적 대통령제, 운영의 묘고, 그럼 그런 제 중점을 둬야 되지. 왜 발언, 응? 국민 발언권이라고 뭐라고 하느냐 이거죠. 그래서 더 우려되는 건 이게 이슈화가 돼가지고 지금 바로 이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정신과 국가정체성을 지키느냐 잃느냐, 여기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데 헌법 개정을 쉽게 하느냐 어렵게 하느냐, 왜 이게 초점이 돼야 되느냐. 이것이 참으로, 그러니까 우리 이 자유진영도, 그러니까 우리 이제 야당에서 미래통합당에서 이렇게 상당수가 이렇게 합세해가지고 버젓이 이 삼월 육일 날 이렇게 발언을 했다는 것도 실망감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헌다 하더라도 총선 후에 해야 되지 왜 이걸 지금 해가지고 하냐 이거죠. 그래서 저는 이게 참 개탄스럽고, 그래서 다시금 말씀드리지만은 오는 사 일오 총선, 오늘의 바로 이 세미나도 그런데 사 일오 총선이야말로 우리 민주공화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니겠느냐. 그래서 이 헌법 정신과 국가 정체성을 어지럽히는 사람이 누군가, 이러한 세력을 우리가 철저히 몰아내는 그런 기회가 삼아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